사우디에서 9시간 20분을 비행해 도착한 마닐라. 사막에서 왔는데 여기가 더 덥다. 호텔에 짐 맡겨놓고 발품 팔아 찾은 식당. 다른 레촌 가게를 갔었는데 최소 1kg 이상만 판다고 해서 더 걸어 다녀서 찾은 곳이다. 마닐라는 정말 호텔만 잡고 무계획인 여행. 레촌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네. 이것이 레촌. 통돼지구이다.
Okay, thank you.
간소스에 찍어서 부드러운 보쌈 맛. 껍질 부분은 바삭바삭하다. 전기구이 통닭의 돼지 버전이네. 이거 소스만 따로 팔면 한국에서 보쌈이랑 먹으면 딱인데. 돼지 BBQ와 찹수이도 주문했다. 시큼한 소스에 찍어 먹는 꼬치. 꼬치는 그냥 흔한 맛이네. 레촌이나 더 시킬걸. 그래도 전반적으로 괜찮았다. 돌아가는 길에 보이길래 그냥 들어가 본 곳. 계획 없이 왔더니 갈 데도 없네. 시간 때우기는 쇼핑몰이 최고지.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위험한 행동일 수도 있는데. SM몰에서 식당이 있는 Seascape Village까지 2km를 걸어서 이동했다. 설마 가로등도 없는 캄캄한 거리를 걷는 외국인이 있을 거라 생각할까? 밖에 가게에서 해산물을 사고 계산을 하며 식당으로 안내해준다. 우리나라랑 똑같네. 얼마만에 보는 소주냐. 소주에 넣어 먹으라고 깔라만시를 주는데 내 취향 아님? 소스 맛있네. 모닝글로리도 하나 시키고.
옆 테이블 덕분에 라이브는 공짜로 들었네. 24시간 하는 졸리비에서 안주거리 사서 호텔로. 보니파시오 하이스트리트에 있는 레스토랑. 영상이 날아갔다. 똠얌꿍의 시큼한 매력을 아는 분이면 무조건 좋아할 시니강. 직원의 추천으로 시킨 기싱기싱. 살짝 매운 깍지콩과 코코넛 밀크가 들어간 요리인데 이건 조금 먹으면 괜찮은데 많이 먹을수록 질렸었다. 잠시 업무 좀 보고. 업무가 잘 풀려서 바로 근처에서 저녁을 먹었다. 눈다랑어 타다키. 타다키는 맛이 없기가 어렵지. 사시미는 그냥 그랬다. 신선한 맛이 확 와 닿지도 않고 바로 앞에서 써는 걸 봤는데도 결론이. 이곳을 마지막으로 마닐라 스탑오버 끝.